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빅데이터 개론 dplyr 패키지 세 번째 부분입니다. 자, dplyr 패키지는 데이터 처리 패키지, 그 중에서도 뭐뭐뭐뭐 underbar join으로 시작하는 함수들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join 그러면 데이터 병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데이터를 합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자, 데이터를 왜 합쳐야 될까요? 먼저 저 밑에 보면 student 테이블하고 course 테이블 이렇게 두 개의 데이터 프레임이 있습니다. 자, student 테이블 보면 학번, 이름, 성별, 학과, 학년, 즉 학생에 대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 테이블에는 학번, 과목명, 그 다음에 점수 column들이 있네요. 그러니까 코스 테이블은 어떤 학생, 학번이 어떤 과목을 그 다음에 그 과목에 대해서 몇 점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정보들이 코스 테이블에 있고요. Student 테이블은 오로지 그 학생에 대한 정보, 학번과 이름, 그 다음에 성별, 남자냐 여자냐, 그 다음에 무슨 과냐, 몇 학년이냐와 같은 학생에 대한 정보만 있습니다. 자, 이렇게 테이블이 이제 별도로 지금 두 개가 서로 다른 관점에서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빅데이터 과목을 수강한 학생의 신상 정보, 만약에 이런 의문을 가지고 있을 때 질문을 했을 경우에 어떻게 얻을 수 있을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렇게 그러니까 어떤 정보는 학생 테이블에 있고요. 어떤 정보는 코스 테이블에 있어요. 그래서 학생 테이블과 코스 테이블을 병합, 합치지 않으면, join하지 않으면 그 아까 물음에 답을 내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데이터 병합에는 크게 네 가지 join 방식이 있습니다. left join, right join, inner join, 그 다음에 outer join, 다른 말로 full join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한 개씩 살펴보면요. Left join은 테이블이 두 개잖아요. 두 개. A하고 B가 있을 때 두 개 A하고 B를 join했을 때 A 더하기 B 할 때 왼쪽이 A죠. 왼쪽 편이 A죠. A를 중심으로 병합을 해라 라고 하는 것이 left join이에요. 그래서 그 A에 해당되는 부분은 없어지지 않아요. join을 해도 없어지지 않고요.
B 부분에서 A와 비교했을 때 B 부분이 없거나 더 많거나 하는 것들이 있죠. 그 없는 부분은 missing value로 마킹이 돼 버리고요. 더 많은 부분은 삭제가 돼 버립니다. 그래서 left join은 왼쪽 테이블을 중심으로 병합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Right join은 이에 비해서 A하고 B 이런 식으로 B가 오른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B에 해당하는 테이블 중심으로 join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B에 해당되는 것은 없어지지 않고요. join을 해도 없어지는 것은 A에 없거나 A 부분에 없거나 B와 비교했을 때 그 다음에 A 부분에 더 많이 있거나 하는 부분들은 없어지거나 missing value로 마킹이 된다. Inner join은 A와 B의 교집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A와 B의 공통적으로 있는 부분이 병합이 된다, 합쳐지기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outer join이나 full join은 같은 말인데 A와 B의 합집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부분이 병합이 되고 없는 부분은 missing value, NA로 마킹이 돼버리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이렇게 크게 R에서는 네 가지 join 방식, 병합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Left, right, inner, outer 혹은 full join이라고 합니다. 사실은 우리가 R bind하고 C bind라고 하는 것을 사실은 배웠어요. 예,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데이터를 병합하고 있는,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테이블 두 개를 합친 그 병합한 것이 되는 건데 rbind는 A하고 B를 합칠 때 조건이 있죠. 뭐가 있어요? column의 포맷이 같아야 된다. 같아야 된다라는 거고요. Cbind는 A하고 B를 병합할 적에 row의 개수가 같아야지만 병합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cbind, rbind도 데이터 병합에 들어가지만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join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더불어 말씀을 드릴게요. 자, 데이터 병합 함수는 어떤 게 있을까요? Merging function 크게 네 가지가 있다고 그랬는데 함수도 크게 네 가지가 있지요. 자, left underbar join이 있고요. 그 다음에 right underbar join, inner underbar join, full underbar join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에 대한 부분을 오른쪽 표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 살펴보면 제가 앞전에 앞 페이지 설명한 것과 동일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쉽게 기억하는 것은 어떻게 기억한다? Left join은 left 테이블을 중심으로, right join은 right 테이블을 중심으로, inner join은 inner 안쪽이니까 교집합이다. Full join은 합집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쉽게 기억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하나씩 살펴봅시다. 데이터 병합하는 거 실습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를 생성해 볼게요. 자, student 테이블 한번 생성을 해 볼게요. 앞에서 본 거. data.frame으로 student 테이블을 만들어 볼게요. column은 학번, 이름, 성별, 학과, 학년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학번은 C by C 함수를 줘서요. 3명이고요. 이름은 홍길동, 김삿갓, 이영희. 그 다음에 성별은 남자, 남자, 여자 이렇게 남남여로 했어요. 그 다음에 학과는 컴퓨터공, 전자공, 경영학 이런 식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학년은 4학년, 4학년, 3학년. 자, 그 다음에 string as factors라는 옵션을 줘서 false 했어요. 이게 false 하면 뭐예요? 그 string 처리로 되어 있는 것이 디폴트가 뭐냐면 factor 데이터로 바뀌잖아요. 근데 그것을 false로 해서 바뀌지 말게 한 겁니다. 아주 일전에, 아주 과거에 저희가 이거 학습하셨습니다. strings as factors. Factor 쪽에 보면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렸죠. 자, 이렇게 student 데이터를 생성을 하게 되면 이렇게 보이죠? 학번, 이름, 성별, 학과, 학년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 데이터를 하나 만들고요. 자, 그 다음에 코스 테이블도 하나 만들어 볼게요. data.frame 함수를 써서 학번, 과목명, 그 다음에 점수, 뭐 이런 식으로 세 개의 column만 있는 아주 간단한 부분만 넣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학번 쪽을 보시면 009154001번으로 되어 있는 학번이 과목을 세 과목을 들었죠. 그죠? 빅데이터 운영체제 데이터베이스 세 과목이고요. 그 다음에 9155001 학번을 가지고 있는 학생은 과목을 두 과목 들었어요. 네, 빅데이터 운영체제 두 과목 들었어요. 아까 student 테이블에는 학생 몇 명 있었어요? 세 명. 그런데 코스에는 학번이 두 개의 학번만 지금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랬을 경우에 left join을 해보자라는 거죠. 자, left join 어디가 중심이다? 왼쪽이 중심이다. 그래서 left join 함수를 보면 거기 이제 가로치고 가로 닫고 거기에 테이블을 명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student 콤마 코스 콤마 이렇게 됐죠. 그래서 student가 코스보다 왼쪽에 있고 예, 물리적으로 지금 위치가 왼쪽에 있고 코스가 오른쪽으로 지금 넣었잖아요. 그래서 왼쪽으로 중심을 잡자. 뭐다? Student를 중심으로 해라 라는 거죠. Student 중심으로. 그 다음에 세 번째 column by equal이라는 옵션을 줘서 어떤 거를 중심으로 우리가 merging을 하냐, 예, 병합을 하냐, 학번 중심으로 merge해라 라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by equal 학번이죠. 그래서 학번 중심으로 merge를 하게 되니까 홍길동, 김삿갓, 이영희까지 다 나와요. 왜? Student에서 빠진 게 없어야 되니까. 그래서 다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주목할 게 이제 홍길동은 세 과목을 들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김삿갓은 두 과목을 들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근데 이영희라는 학생은 student 테이블에는 있지만 코스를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정보가 과목명하고 점수에 해당되는 부분을 아니 없다라는 거죠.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missing value NA 값으로 마킹이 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자, 이게 left join이에요. 그래서 left join은 student 왼쪽에 있는 student 테이블을 중심으로 병합을 하게 된다. 그랬을 때 코스 테이블에 없는 것은 missing value로 마킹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right join으로 넘어가겠습니다. right join student course by equal 학번 했습니다. 물리적으로 어디가 오른쪽이냐? 코스가 오른쪽이죠. 그래서 student, 코스라고 했기 때문에 코스가 오른쪽이고 코스를 중심으로 한번 join을 해보자. 자, 코스에는 홍길동하고 김삿갓에 관련된 학번이 두 개의 학번에 해당되는 코스만 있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뭐가 없어졌어요? 이영희 학생이 없어졌어요. Student에 있는 게 없어집니다. 예, 없어지고요. 탈락이 돼버리고 나머지는 병합이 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left join, right join. 이 join 방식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가 데이터 처리하는데 핵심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right join 다음이 뭐죠? inner join이죠. inner join. Inner join은 뭐라고 그랬어요? 교집합이라고 그랬죠. 교집합. 그래서 inner join 가로치고 student, 콤마 course, 콤마 by equal 학번 그랬습니다. 그래서 student 테이블과 코스 테이블 두 개에 있는 데이터들의 교집합들만 교집합에 해당되는 것만 병합하자라는 겁니다. 이 교집합을 하는 게 뭐예요? 학번하고 이름하고 이게 같은 게 뭐냐면 홍길동하고 김삿갓만 있잖아요. 그래서 그 값만 이렇게 병합이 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left join하고 지금 그 right join이죠. right join하고 같은 결과가 나왔네요. 자, 그 다음 full join으로 넘어갈게요. full join 합집합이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student 테이블과 코스 테이블을 합해지는 합한 거, 이게 다 합하니까 홍길동, 김삿갓, 이영희 다 나오고요. 없는 것은 missing value NA 값으로 마킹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습을 통해서 우리가 student와 코스 테이블 두 개의 데이터 프레임을 join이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데이터 병합을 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꼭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빅데이터에 해당하는 과목을 들은 학생은 두 명이죠. 홍길동, 김삿갓. 네, 그래서 저희가 물음에 답을 하게 되면은 홍길동과 그 다음에 김삿갓에 해당하는 학생이 빅데이터 과목을 들었고 각각 95점, 88점을 맞았다라는 사실. 그 다음에 나머지 student에 해당하는 그런 정보까지 우리가 병합해서 살펴볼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데이터 테이블에서 우리가 병합을 통해서 이렇게 정보를 합쳐서 볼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바로 데이터 병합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는 dplyr 패키지에 존재하는 join 방식, left, right, inner, full join. 네, 이 join 방식에 대해서 학습하셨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수고 감사합니다.